아멘. 기쁘고 감사한 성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이가 들수록 이 성탄이 얼마나 얼마나 감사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가장 감사한 것은 우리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내 자식 잘 되는 것도 기쁘고 내 가정 잘 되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 육신의 삶은 백 년 안쪽인데 비해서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영원히 존재합니다. 이 영원히 사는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이 땅에서도 보살핌을 받다가 죽으면 저 천국까지 갈 수 있게 해주신 거 정말 얼마나 감사해요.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토록 고귀한 크리스마스가 이제는 그 주인이 바뀌어서 산타가 주인공이 돼서 카드며 뭐 진열장에는 전부 그냥 산타와 선물들로 그냥 다 치장을 해놓고 우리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로 갔는지 안 보여요. <laughs> 네, 이렇게 푸대접 받으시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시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뭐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등 성인 중에 한 분으로다가 생각을 하지만 전혀 그렇지를 않지요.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시요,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시죠. <clears throat> 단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뿐입니다. 사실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지요. 아멘.
아멘.
그런데 왜, 왜 이렇게 온 세상의 주이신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네, 다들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즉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아멘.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누구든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된 본성을 타고 태어나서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요. 우리가 다 모두가 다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내가 뭐 그렇게 죄인이야? 내가 무슨 지옥 갈 죄인인가? 사기를 쳤어, 도둑질을 했어. 아, 이만하면 괜찮지 라고 생각들을 합니다마는 그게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음란한 생각만 해도 벌써 죄를 지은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듯이 거룩하시고 또 완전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죄인 아닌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죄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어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파. 즉 남이 잘 될 때 친정으로 박수쳐주지 못하는 마음, 또 내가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작은 것으로 불쌍한 이웃을 돕는데도 인색한 마음, 나는 그냥 명품을 들지언정 평생 가야 장애인 시설 고아원 같은데 한 번도 안 가보는 태도, 명절에는 내게 필요한 사람 윗분들에게는 그냥 선물을 바리바리 써서 드리면서도 그 내 이웃의 불쌍한 사람들한테는 어찌 그리 박절한지요. 내 집 주변에 장애인 시설 같은 게 들어선다고 하면 기독교인이면서도 그저 똑같이 피켓 들고 반대하지요. 이런 것들이 다 죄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다 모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죄인들이었고 죽어서도 지옥으로밖에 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중요하지요. 죄에는 반드시 그 대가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구약시대에 예수님 오기 전에는 나의 죄를 소나 양 같은 짐승에게 전가하여 그 짐승이 대신 죽게 함으로써 죄사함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으므로 이것을 믿는 자는, 믿는 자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죽으심은 어떠셨어요? 그냥 편안히 죽으신 게 아니죠. 무슨 그냥 옛날에는 그냥 사람을 갖다가 십자가에 못 박아놓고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매달아 놓는 너무나 그런 끔찍한 그런 죽으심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지만요, 이렇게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고문당하면서 죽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이토록, 이토록 너무나도 숭고한 하나님의 사랑 덕분에, 덕분에 우리 모두가 죄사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멘.
천국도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멘.
도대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인간은 죄인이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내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 무슨 기독교가 소갈딱지가 좁고 이기적이어서 예수만 믿어야 구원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멘. 네. 그런데 오늘날에 와서 말하기를 이 보수 복음주의 기독교는 너무 이기적이고 배타적이다. 예수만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다른 종교에도 다 같은 구원이 있다. 불교를 믿든 이슬람을 믿든 뭐 아프리카의 무슨 무당 푸닥거리 샤머니즘을 믿든 다 같은 구원이 있다. 산 꼭대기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다 라고 하는 이 종교 다원주의가 점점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현대사회는 포스트 모더니즘, 후기 현대 철학 사조의 영향을 받아서 모든 분야, 모든 것에 절대 가치, 절대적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이 물결이 흐르고 있는 시대입니다. 절대적 진리는 존재하지 않으며 절대 자라는 존재를 아예 인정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상대적이며 각자 개인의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성경에서 이미 예언하신 멸망받을 마지막 시대의 징조인 것입니다. 특징이지요. 그런데 이런 사조가 신학에도 벌써 영향을 미쳐서 이른바 현대신학, 자유주의 신학이 벌써 신학에 들어와서 많이 퍼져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학을 잘 공부 안 해서 잘 알지 못해서 그럴 뿐이죠. 이것은 제가 지난번 지금 거대한 배도의 물결이 흐르고 있습니다. 원에서 말씀드렸듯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은요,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진리의 말씀이라고 보지를 않습니다. 성경을 논픽션, 사실이라고 보지 않으며 픽션이라고 합니다. 성경을 인간이 쓴 오류가 많은 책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도요, 천지창조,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부활, 무슨 천국과 지옥, 각종 기적들을 다 부인합니다. 믿지 않아요. 영적인 세계와 신비로운 그 모든 것들을 다 부인합니다. 인간의 이성이 판단의 기준이죠. 이 세상에 절대적이라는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상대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즉 성령께서 우리 인간의 손을 통해서 쓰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진리이며 사실입니다.
아멘.
또 거기다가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는 따르는 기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날에도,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형 선고를 받았던 암도 고침을 받고 소경도 눈을 뜨고 휠체어에 앉아서 걷지 못하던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서 걷게 되는 일들을 오늘날도 우리가 목도하고 있지를 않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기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날까지, 오늘날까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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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크고 작은 응답을 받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없이 경험하며 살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셔서 오늘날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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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 자유주의 신학과 세상 사람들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직 예수만이 구원이라는 것을 믿지 않을 뿐더러 이러한 개신교를 아주 속 좁은 이기적인 태도라고 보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에도 다 같은 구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는 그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 흘림이 있어야 죄사함과 구원이 있는 것인데 누가 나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었나요? 석가모니가 그랬어요? 공자가 그랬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신이 나를 대신해서 죽었답니까? 더군다나 아담의 후손으로서 똑같이 죄인인 자가 대신해서 죽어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도 죄인인데요. 말이 안 되죠. 이러한 현대 자유주의 신학을 바탕으로 한 것이 더블유씨씨이며 그 지부가 엔씨씨케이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종교다원주의가 아니라고 말하지만 그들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조금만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면요, 신학을 공부하지 않은 성도님들도 그들이 종교다원주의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더블유씨씨, 엔씨씨케이에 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거대한 배도의 물결이 흐르고 있습니다. 투 동영상에서 이미 많은 근거들을 바탕으로 해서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어디 더블유씨씨 뿐입니까? 카톨릭도 마찬가지예요. 카톨릭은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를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카톨릭에 관해서 삼 부작으로 했었는데요. 이런 동영상은 제가 그냥 한 게 아니에요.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자세히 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카톨릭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두 가지를 동시에 말하고 있어요. 하나는 카톨릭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 라고도 말하면서 또 동시에 예수를 모르는 사람도 구원을 받는다. 무슨 종교를 믿든 타 종교를 믿어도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합니다. 즉 종교 다원주의인 거죠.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교회 헌장에 다 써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날은 카톨릭과 개신교에서의 진보 진영인 더블유씨씨 등은 이제 예수만 구원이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같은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문제는 이 더블유씨씨에 많은 개신교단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슬퍼요. 더블유씨씨 연합기관으로는 씨비에스 기독교방송, 대한기독교서회, 한국기독학생회 총연맹, 한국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과 연합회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지역 그 협의회로 있는 것도 많이 있는데 제가 시간상 일일이 하지 않습니다. 가입 교단을 보면요. 기독교 장로회, 성공회, 루터교회, 감리교회, 예수교 장로회 통합, 구세군, 복음교회, 순복음, 독립교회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 밖에 또 작은 교단들이 가입되어 있어요. 우리 하늘사랑교회는 그냥 독립교회가 아니고 국제독립교회 연합회입니다. 우리 국제독립교회 연합회는요, 더블유씨씨와 카톨릭과의 그 어떠한 연계도 반대한다 라는 것을 아예 정관에 못을 박았습니다. 저희 하늘사랑교회는 기도하면서 올바른 교단을 찾다가 여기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왜냐하면 이 종교 다원주의와 종교 통합 문제는요, 이 마지막 시대에 배도의 길을 가느냐 아니면 순수한 기독교로 남느냐 하는 목숨처럼 중요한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더블유씨씨 교단의 목사님들은 대세를 따라가야 산다며 가입을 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이런 논리, 대세를 따라가야 산다는 이 논리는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열왕들이 이스라엘 나라가 작고 약소국이다가 보니까 주변의 강대국 선진국이었던 애굽, 앗수르, 바벨론 등과 조약을 맺고 그들의 종교와 문화와 법을 따라야 산다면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우상을 들여오고 그 우상의 정신이 퍼져서 도덕이 땅에 떨어지며 동성애까지 퍼지게 한 이스라엘 열왕들의 정치적 논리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가야 산다가 아니라 대세를 따라가야 산다는 논리가 그들의 생각대로 살 길이었습니까? 아니죠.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돌이키시라고 갖가지 재앙과 침략을 받게 하시다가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멸망하여 나라를 잃고 그 후손들은 이천 년이 넘도록 세계 이곳저곳에 흩어져서 피눈물을 흘리며 살아야 하는 결과를 초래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똑똑한 척하며 대세를 그토록 따랐으면 잘 살고 있어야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까지 대세를 따라야 산다며 따라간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인간의 지혜가 똑똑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 위에 있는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지금 더블유씨씨가 대세라며 가입한 교단과 교회들은 물론 그런 교회에 가입된, 그런 교단에 가입된 목사님들이라고 해서 다 더블유씨씨를 지지하는 것은 물론 아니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벌써 성도님들의 귀한 헌금이 더블유씨씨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더블유씨씨에 가입된 교단에서는 점점 동성애를 통과시키고 동성애 목사까지 안수를 주고 뭐 지방회장, 총회장까지 이런 판국인데 이런 것들을 응? 교단법으로 정했기 때문에 그곳에 속한 목사님들은 마음대로 더블유씨씨를 비판하거나 동성애를 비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교단에서 나와야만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필그림교회 양춘길 목사님은 더블유씨씨와 동성애를 옹호하는 교단인 미국 장로교 피씨유에스에이를 탈퇴하기 위하여 무려 백이십팔억 원에 달하는 예배당을 포기했습니다. 왜 이런 엄청난 결정을 하는 것입니까? 왜요? 기독교의 진리를 지키고 따라가기 위함이 아니었습니까? 좁은 길로 들어왔으면 좁은 길로 계속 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교회가 망했나요? 아니요. 예배당은 없어졌지만 성도가 더 몰려왔다고 합니다. 자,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성도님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대세를 따라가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십계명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말씀하셨듯이 기독교 복음이 먼저 들어간 나라들은 모두 선진국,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세계 역사가 증명하잖아요. 반대로 이스라엘은 그 왕들과 정치 지도자들이 똑똑한 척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우상을 들여오고 그런 나라들의 문화와 법을, 법을 따르다가 멸망을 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따라가야 삽니다.
아멘.
대세를 따라가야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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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초대교회 때는 로마 황제를 왕으로 숭배하지 않는다고 해서 기독교인들을 끔찍한 고문과 살인을 행했고, 중세 때는 또 교황이 최고의 권위가 아니라 성경 말씀이 기독교의 최고의 권위라고 말하는 자들을 뭐 이루 인간으로서는 형용할 수 없는 고문을 하고 살인을 자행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과거 일제치하에서는 신사참배 안 한다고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는 끔찍한 고문을 자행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고귀한 신앙의 선배들께서 이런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이런 고문까지 감당하며 순수한 기독교의 복음을 후대에 물려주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런 기가 막힌 은혜를 받은 오늘 우리의 후대 사람들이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종교 다원주의니 종교 통합이니 동성애 인정이니 대놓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합니까? 배도의 길을 갑니까? 더블유씨씨에 가입 안 하면 누가 데려다가 고문이라도 한답니까? 더블유씨씨 교단에서 탈퇴하면 누가 감옥에라도 가둔답니까? 이런 것도 감당 못하면 어떻게 주의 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이렇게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도 얼마든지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있는데도 안 가고 타협하시는 분들, 성도님들 헷갈리게 하지 마십시오. 속이지 마십시오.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사람 많은 곳, 커다란 성전이 있는 교회, 그런 겉모습만 보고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배도의 길을 가는 교회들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십시오. 성도님 여러분, 지금은 세계 곳곳에 자연재앙과 물가 폭등, 전염병, 테러, 범죄, 동성애, 거기다가 전쟁까지 심해지는 지금이, 지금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마지막 시대입니다.
아멘.
이 마지막 시대에는 커다란 배도가 일어난다고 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 이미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지금이, 지금이 그 배도의 시대예요. 커다란 배도의 물결이 지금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정신을 차리시고 오직 예수, 오직 성경으로 기도하며 따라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